저 홍보팀에 건의 하나 하겠습니다. 후원을 하게 되면 짧게라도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셨으면 하고 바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안녕하세요. 저는 서울시당 소속 당원 김은경이라고 합니다. 저 홍보팀에 건의 하나 하겠습니다. 후원을 하게 되면 특별 당비든지 뭐 이렇게 선거를 앞두고 후원을 하게 되면 이렇게 뭐 짧게라도 문자 메시지 하나 보내주셨으면 하고 바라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. 예, 제가 과거에 뭐 이런 유네스코라든가 <laughs> 그런 봉사 단체에 후원을 하면 꼭 그런 문자가 반드시 오는데, 제 주변에서 뭐 적은 금액부터 큰 금액까지 이렇게 후원을 해도 어르신들은 받았는지 안 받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아쉬워하시는 부분이 있어서 조금 더 큰 발전을 위해서 그런 쪽도 좀 신경을 써주셨으면 합니다.
네, 그렇지 않아도 그런 말씀 많이 들었습니다. 이제 당원 명부를 이제 철저히 관리하다 보니까 조금 좀 경직된 면이 있었는데, 앞으로는 좀 이제 민원실에서 입당원서 잘 이렇게 처리되고 돈이 빠져나오고 이런 과정을 면밀하게 우리 당원 명부 관리하는 우리 직원하고 협의해가지고 그렇게 조치하도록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예.